안녕하세요. 좋은 하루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저희 명품 화장품인 화장품 종류가 여러 가지다 보니까 화장품을 어떻게 피부 타입에 맞게끔 쓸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화장품을 쓰고 피부가 많이 건조한 피부가 촉촉해지면서 제가 사업을 하게 된 이 화장품 안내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더페임 라인을 보면은 제가 요 더페임 5종 라인을 쓰면서 정말 이 건조했던 피부가 많이 개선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초 라인을 쓰고 싶은 분들은 요거 더페임부터 기초를 탄탄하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10년 동안 정말 사랑을 받았던 제품으로 이름을 바꿨죠. 더페임이라고 해서 그 명성이라는 이름이에요. 10년 동안 계속 사랑을 받아서 100년 동안 그 변치 않는 아름다운 그 명성을 이어가라는 뜻으로 만든 제품이라 기초적으로 좀 기초를 튼튼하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요거 88,000원에 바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소개할 제품은 앱솔룬트 6종 라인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시간을 멈출 정도로 완벽한 미백, 주름, 영양, 보습으로 완벽하게 고기능성 제품으로 탄생됐던 제품이고요. 장영실상을 6종 다 수상을 할 정도로 기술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더 내가 이 피부 시간을 멈추고 내가 100세까지 정말 이 피부로 탱탱한 피부를 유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파란 앰플 있죠. 그거를 좀 듬뿍 바르셔가지고 또 세럼도 듬뿍 발라서 속탄력도 채우시고 또 로션 듬뿍 발라서 보습도 채우시면 정말 이 피부가 100세까지 <laughs> 쭉 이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19만 8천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피부가 민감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더마 리아시카라고 해서 이 제품을 쓰시면 돼요. 근데 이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제품은 크림이 너무 좋더라고요. 쓰면은 촉촉하면서 피부가 광이 나요. 광이 날 정도로 홈쇼핑에서 보면은 동국제약의 마데카솔 제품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렇게 3종으로 나와서 59,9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 좀 민감하고 예민하신 피부에 쓰시면 얘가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상처 치유와 진정 효과에 아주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만나실 제품은 아크네 클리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장기 청소년 여드름 많이 나시는 분들과 이제 20대도 여드름 나시는 분들 있으시죠? 그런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솔루션이라고 해서 집중 케어해주는 라인인데, 요거 피부과에서 10만원 이상 인증받은 건데 10만원 이상 고가로 판매가 될 정도로 효과가 되게 좋아요. 여드름이 막 났을 때 이 솔루션하고 토너를 섞어서 사용을 하시면 그 났던 여드름이 꼬들꼬들해지면서 상처가 또 치유가 될 정도로 여드름 라인 분들이 요거를 병행해서 쓰시고, 또 건조하신 분들은 저희 더페임 라인의 로션과 함께 섞어서 쓰시면은 되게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고기능성을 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시너지 앰플을 사용을 하셔가지고 탄력하고 또 미백하고 그리고 또 안티에이징 탄력 쪽으로 해서 더 고기능성으로 하시고 싶다. 집중적으로 앰플 쪽으로 해서 케어를 받으시면 더 피부를 탄력 있게 또 더 젊어지고 회춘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 금앰플이 너무 좋아요. 금이 너무 금가루가 24K 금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깊숙이 쏙쏙 들어가면서 탄력을 완벽하게 잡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피부가 얇고 건조하신 분들은 금앰플하고 함께 병행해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더 미백을 더 집중적으로 케어하고 싶다 하면 또 미백 제품이 있어요. 이렇게 스팟 아웃 에센스하고 스팟 크림이 있어요. 그래서 미백을 집중 케어하고 싶은 분들은 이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에센스는 36,900원이고요. 크림은 30,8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분들 스킨 로션도